첫 컨셉은 블랙이었는데 되게 재밌는 게 여러분, 블랙다운 블랙을 찾는 게 되게 어려워요. 그러니까 예쁜 블랙을 찾는다는 게 어렵다는 게 첫 번째고, 이 뒤쪽으로도 되게 어두운 톤을 사용했잖아요. 필름 내지는 뭐 판넬, 어 뭐 아니면 무늬목 이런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고를 수 있는 게 되게 많습니다. 근데 또 우리가 바닥도 있고 뭐 그 외적인 뭐 벽지부터 해서 다양한 자재들이 있잖아요. 근데 이 자재들이 다 기성 베이스다 보니까 톤을 최대한 맞춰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런데 이제 이런 기성 자재들을 사용해서 최대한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 블랙 계열의 자재들이 어, 조화가 되게 안 돼요. 되게 푸른 블랙이 있고 되게 붉은 블랙이 있고. 그래서 저희도 완전한 블랙을 원래 사용을 계획했으나 그러한 이유로 완전한 블랙보다는 조금 짙은 그레이 내지는 블랙에서 약간 brownish한 톤이 들어간 어, 그런 좀 중성적인 톤으로 어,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벽에 필름이나 바닥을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어두운 톤으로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답답하지 않고 중후하고 묵직한 그러한 느낌을 주게 돼서 어, 되게 포인트로서, 그리고 또 장기간 이제 생활하는 입장에서도 어, 질리지 않고 좀 세련된 어, 그런 공간이 연출을 된다는 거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. 이 콘트라스트를 잘 이용해서 어, 너무 블랙만 썼으면 당연히 좀 더 답답한 느낌이 있었을 텐데 어, 좀 밝은 그레이와 어, 블랙 이렇게 좀 대비되는 두 색상을 씀으로써 답답하지 않고 오히려 이 블랙이 더 세련돼 보이게, 그리고 조금 더 중후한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디자인을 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거실 같은 경우는 좀 포인트고 어, 이 집의 가장 핵심 공간이에요. 그래서 이제 뒤에, 제 뒤로 보시면 엄청 큰 티비가 있어요. 그래서 백 인치 티비를 설치를 했는데 처음에 저도 좀 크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어, 공간에 맞게끔 어, 비례적으로도 예쁘고 또 실제로 틀어놓은 걸 보니까 이 티비가 되게 좋더라고요. 크니까. 거실 자체도 좀 넓은 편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백 인치 티비가 부담스럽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포인트인 만큼 천장까지도 같은 색을 밀고 갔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칫 좀 답답하진 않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상담하다 보면 꽤 많아요. 근데 오늘 이 현장을 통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리되고 의도되고 그 밸런스가 맞춰진 채로 들어간다면은 전혀 어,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는 거 꼭 한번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소파 같은 경우는 어, 다양한 가격대나 이제 다양한 모델들에 대한 선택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죠. 이제 도이치라는 브랜드의 소파를 이렇게 구매를 하셨어요. 천연 가죽으로 어, 되게 예쁘게 제작이 된 모습이고, 다리 같은 경우는 스틸로 제작이 돼 가지고 좀 더 긴장감 있고 날렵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전체적인 톤에 너무 가구까지도 묵직하게 무겁게 들어가 버리면은 다소 좀 처질 수가 있어요, 분위기가. 근데 이렇게 좀 가다가 경쾌함이 보이는 이런 요소들이 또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.